우선 구척장신의 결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비록 저는 어제 일방적으로 국대 패밀리를 응원했지만 어쨌든 결과가 나온 상태에서는 국대가 떨어진 부분에 대한 아쉬움은 컸지만 그래도 구척이 결승을 간 부분은 골때녀의 전체적인 서사를 보더라도 꽤나 유의미한 순간이어서 저 역시도 아, 이렇게 되면은 내친 김에 구척이 우승하는 그림도 꽤나 감동스럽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구척에 대한 이야기는 할 기회가 많이 남아있습니다. 뭐 결승전에 관한 부분들도 그렇고 이제 퀸컵 대회도 나가게 됐죠. 원더우먼과 연합하는 부분에서의 이야기들도 많이 남아있어서 어, 천천히 이 구척에 대한 이야기들은 해나가기로 하고, 오늘은 먼저 국대 패밀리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어느 정도 털어내야 다음 이야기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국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어제 경기 자체가 커다란 하나의 해프닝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해설진에서도 정확하게 그 단어를 썼던 것 같은데, 그래서 시작과 동시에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변수, 이건 변수라기보다는 사건들이었죠. 그런 사건들이 계속 쌓이면서 정말 이게 어디로 흘러갈지 종잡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졌는데, 일단은 이 모든 이야기에 앞서서 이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김수연님에 대한 이야기. 네, 이 이야기는 제가 쉬쉬한다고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저 역시도 이 부분에 대한 제 생각을 정리할 필요가 있다라고 느껴져서 우선 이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수리공.
골때녀 경기가 예능이냐 스포츠냐, 그 담론은 뭐 매번 반복이 됩니다. 어떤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꺼내기 전에 이 부분에 대한 출발점을 잘 잡아야 이야기가 통하니까요. 그냥 예능이면 사실은 뭐 크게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그 예능이라는 측면에서는 각자 보는 재미의 포인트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누군가는 그냥 선수의 얼굴만 보는 것만으로도 재밌어서 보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부분에 대한 혼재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경기 외적인 부분은 분명히 예능적인 부분으로 저도 해석을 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근데 경기를 뛰는 그 순수한 시간만큼은 철저하게 스포츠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일단 저는 경기만 놓고 얘기하겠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어떤 선수에 대한 평가, 다른 스포츠를 볼 때와 똑같습니다. 내가 응원하는 팀의 선수의 유머랑 상관없고 나의 어떤 호불호와 상관이 없어요. 그 경기 자체에서 멋진 플레이를 한 선수들은 칭찬을 하는 거고, 그 플레이가 부족하거나 실수를 한 부분에 대해서는 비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비단 골때녀뿐만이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야구 경기를 볼 때도 뭐 엘지 트윈스의 선수들이 잘할 때는 칭찬하지만 못할 때는 다른 팀의 어떤 선수의 플레이를 지적하는 것보다 더 호되게 강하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골때녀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발라드림의 선수들이 잘할 때는 그 누구보다도 격하게 칭찬하지만 못했을 때는 그 누구보다도 냉정하게 강하게 비판을 합니다. 그래서 그 비판하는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이런 기준을 갖고 있으면 사실 여기에 눈치를 보거나 뭔가 헷갈릴 필요가 없어요. 근데 그 비판이 확장이 돼서 그 선수 개인의 비난으로 이어지지는 말아야 되겠죠. 근데 이 부분의 경계가 굉장히 아슬아슬해요. 특히나 유독 그 부분이 심하게 확장되는 선수들이 있어요. 저 나름의 이런 기준으로 건강한 비판을 한다라고는 생각하지만 이렇게 이야기를 도마 위에 올려놓는 것 자체가 어떤 그런 특정 선수의 개인적인 비난까지 확장되는 부분이 부담스러워서 그냥 쉬쉬하게 되는 부분이 생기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그것이 원년 멤버일 경우에, 그리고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제는 저도 그 부분이 조심스러워지는 거예요. 와, 여기에 괜히 나까지 얘기를 하면은 이게 안 그래도 힘든데 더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하나가 김수현 님이었어요. 그래서 김수현 님에 대한 나름의 저의 그 포장은 원년 멤버에 대한 리스펙이라는 부분을 가져와서 그냥 넘어갑시다, 아유 저 나이에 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하면서 계속 넘겨왔던 부분이, 그래서 초창기 때 보면은 제 영상 중에 아예 대놓고 김수현 님에 대한 비판을 한 적이 있어요. 비난이 아니라 경기에 대한 비판, 그것이 앞서서 제가 이야기했던 건강한 비판이라고 생각을 하고 말이죠. 근데 이제는 그걸 못 하겠는 거야, 어느 순간부터는. 근데 이제는 더 나아가서 뭐냐면 제가 여기서 이야기를 하든 안 하든 존재할 수밖에 없는 여론이에요. 뭐 이런 것까지 제가 뭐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바에 제가 모른 척하고 그냥 쉬쉬하는 것보다는 원래 하던 대로 그 못함에 대한 지적을 하는 것이, 그것이 차라리 김수현님에게 공평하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뭐 제가 깍두기의 개념으로 그냥 모른 척 넘기는 것만이 그것이 뭐 김수현님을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에서 김수현님이 구체적으로 행한 그 실수에 대한 거를 딱 지적하면서 얘기하기보다는 이 부분을 감싸고 있는 저의 뭐 이런 철학이라면 철학, 신념이라면 신념일 수 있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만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선수가 실수를 하는 부분에 대한 지적을 하더라도 그 선수가 그 앞선에서 지금까지 쌓아온 그 데이터의 총량으로 근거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 그러니까 이런 거지. 열 번 중에 아홉 번 이상 잘하고 팀의 승리를 매번 이끌었던 어떤 선수가 작은 실수, 뭐 그게 커다란 실수라고 할지언정 그 실수를 했을 때 그 부분을 지적할 수는 있지만 그 수위에 대한 부분은 정상 참작이 되겠죠. 그래서 그 대표적인 사례가 이번에 화이트박인 것 같아요.
수리공.
저 역시도 화이트박의 그 페널티킥 실축 부분 포장하거나 감싸거나 이럴 생각은 없습니다. 그냥 냉정하게 지적하면 화이트박이 그 순간에 거기서 넣어줬으면 국대가 그냥 이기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실축한 부분이 결국은 팀의 패배로 이어진 가장 결정적인 장면이었다라는 거에서는 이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 본인 스스로 이번 경기의 패배의 그 무게를 느끼고 있겠죠. 여튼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앞서서 화이트박이 끌고 왔던 그 모든 시간들, 그 모든 경기들, 그런 것들이 깔려있는 상황에서 그 누가 화이트박에게 돌을 던질 수 있겠습니까? 뭐 구태여 앞선 그 예선의 경기들까지 끄집어낼 필요 없이 이번 경기만 놓고 보더라도 화이트박이 아니었으면 이 경기가 삼 대 삼까지 동점인 상황까지 만들어지지도 않았을 테니까요. 그래서 본인이 실수는 했지만 결국 이 경기를 이 정도까지 끌고 오고 올 시즌 국대의 성적을 이렇게까지 끌어올렸던 부분에서 이 부분에 대한 인정이 자연스럽게 깔려 있는 거죠. 오늘은 그 국대와 구척의 경기의 요소에 그 경기 내적인 여러 가지 일들보다 먼저 이 화두로서 이야기를 꺼내봤고, 그래서 정확하게 이 부분에 대한 결론은 그거 같아요. 이거는 어쨌든 경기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이거를 스포츠로만 보지 않는다라는 것도 인정을 하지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골때녀를 스포츠로 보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적어도 그 경기를 하는 순간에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경기의 결과의 내용에 따른 이런 칭찬과 질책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필연적인 거죠. 잘하는 선수가 있으면 못하는 선수가 있을 거고, 이기는 팀이 있으면 지는 팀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게 스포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어떤 사적 영역까지 가지 않는 선에서는 건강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건강하게 그 선 안에서 우리가 이런 소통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취지에서 그게 대상이 어떤 선수가 되더라도 말이죠. 이 문제 역시도 정면 돌파를 해야 돼요. 뭐 난도질 당하는 거 어쩔 수 없어요. 버텨내고 이겨내야죠. 그것도 골때녀에서 플레이를 하는 선수들이 가져가야 될 어느 정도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신 잘하면 또 엄청나게 칭찬받고 사랑받잖아요. 그게 그냥 스포츠예요. 뭐 비단 골때녀뿐만이 아니라. 하지만 다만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에서 일반 시청자들이나 아니면 어떤 특정 팀을 응원하는 팬의 마음에서 정확하게 선을 지키는 수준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 이 문화 역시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떤 선수의 그 개인적인 부분까지 원색적인 비난으로 확장되어지는 거는 각자 스스로 이 부분에 대한 검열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결국 제가 오늘 가장 얘기하고 싶었던 부분은 화이트박이 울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에 화이트박이 그렇게까지 소리내어서 우는 장면을 보면서 거기서 엄청 충격을 먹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화이트박이 그렇게 울 수 있는 사람인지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간혹 어떤 경기의 아쉬움 때문에 뭐 울먹이면서 글썽이던 그 눈물 한 방울을 흘릴 수는 있어도 이렇게까지 아, 오열을 할 줄은 몰랐거든요. 가슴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네. 그래서 객관적으로 뭐 경기에 대한 분석적인 측면에서 잘하고 못함을 이야기할 수는 있어도 이 여린 선수들의 마음이 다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오늘 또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봤고, 그러니까 화이트박, 아, 울지 마. 아씨, 나도 가슴이 너무 아프잖아.